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오리 유튜브의 오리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도 브롤스타즈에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 제가 하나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이제 우리 한국 하면 떠오르는 바로 이거 아니고요. 바로 한복 맨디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블링으로 나중에 따로 살 거니까 블링이 나오는 대로, 블링으로 살 수 있는 게 나오는 대로 한번 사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팽으로 못한 일 회 승리를 하고 갑시다. 저번 영상에서 제가 사 회만 했었는데 오늘은 처음부터니까 오늘은 시작부터 한번 첫, 첫 번째부터 이겨보고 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와, 지금 어제 팽 못한 거 해야죠, 오늘이라도. 자, 여기서 톡, 오케이. 어? 여기 안 된다. 여기서 이렇게 탁, 탁, 타드당, 오케이. 아니, 제가 지금 저렇게까지 잘해줬는데, 아니, 저건 좀 너무하네요. 내가, 제가 막 다닥 했는데 저걸 조금 요때 제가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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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엠버 뭐하죠? <laughs> 저한테 한 건 아니겠죠? 저한테 한 거는 조금 여기서 오케이. 어? 오, 아, 저기, 저기 가드 쓰고 날아갔네요. <laughs> 가자! 가자! 아이고, 가젯 계속 쓰는데요? 왜 가젯을 계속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막을 수 있겠죠? 오케이, 갑시다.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아, 다시 한번 나온 신, 실수. 말도 실수. 아이고, 저렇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아니, 첫 판부터 지는 거는 조금. 패스, 패스.
오케이. 저 여기 조금 해줄게. 턱, 턱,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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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갑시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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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아이고. 자, 첫 판부터 졌습니다. <laughs> 자, 이번 판은 이겨야죠. 그래도 갑자기 이, 이걸로 갑자기 콘텐츠를, 아니, 영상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이거 빨리라도 깨야 됩니다. 오늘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또. 자, 여기서 에이아이네요. 에이아이 나와주면 더 좋죠. <laughs> 턱. 한 번 더. 턱. 오케이. 여기 패스. 패스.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라고 하려 했지만 오케이라고 못했네요. 자, 아무튼 자, 지금 가죽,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아, 요거는 틱 때문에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제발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이고, 슈골! <laughs> 대한민국 월드컵을 진출합니다. <laughs> 그건 좀 오케이. 제발 여기서 오케이. 자, 여기서 조금 탁탁 파락탁. 아, 저, 저 때는 조금 <laughs> 저, 저것도 보여주네요. <laughs> 자, 여기서 첫 번째 스타드로 제발 신화 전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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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이 나오네요. <laughs> 갑자기 이거 아홉 번째 전설이라서 제가 갑자기 깜짝 놀란 것 같습니다. 어, 어 스타파워도 좋죠? <laughs> 스타파워 얻었네요. 뭐 필요 없는 스타파워긴 한데 그래도 얻으니까 좋네요. <laughs> 그러면 오늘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아무거나 하려 했는데 오늘은 따뜻한 햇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걸로 해볼게요. <laughs> 갑자기 전설이 나오니까 이걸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겠습니다. 근데 전설이 나오네요. 어, 전설 오랜만이네요. 전설 나온 지가 한, 한 달 아니면 한 삼 주? 이 주 전? 사 주 전인가? 그 정도 좀 나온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제 목소리가 갑자기 바뀌었네요. <laughs> 목소리가 그거 전설 스타드롭 나올 때 너무 바뀐 것 같아요. 갑자기. 아, 근데 커브볼이 없으니까 뭔가 좀 달라지긴 했네요. 어, 근데 제가 갑자기 목소리가 이상해졌어요. 제가 갑자기 소리 지르려다 소리 지르는 오! 오! 했는데 이거 뭐죠? 여기서 요렇게 와, 회복까지. 근데 요거는 뭐 쓸 필요가 하, 하, 아무도 없는데요. 아, 저때 커브로 맞으면 좋은데 심지어 커브가 없는 게 더 아깝습니다. 아, 아, 궁을 써야 되는. 어, 근데 한 명 처치했네요. <laughs> 제가, 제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제가 뭐 막 지어내서 하려 했거든요, 오늘은. 왜냐면 제가 뭐 할지 생각이 잘 안 나서. 근데 이거 나오니까 오늘은 <laughs> 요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바꿨, 바뀌었어요. 이게 나오니까 오늘은 요걸 해야 돼. 오, 요걸 해야겠다는 생각. 설마 아군까지? 아, 아, 요렇게 깔아놓으면 좋구나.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한 명 더 처치. 오, 스튜 잘하네요. 근데 확실히 커브볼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있을 때랑 너무 차이가 나네요. 벽도 커브볼이 다 하면 되는데 요때 타. 제 가까이 오는 적은 그냥 여기서 턱. 오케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지금 에이치피 채울 시간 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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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골! <laughs> 이십 초 남기고 골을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해볼게요. 자, 탁, 탁, 탁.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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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없었던 스타파워 리뷰. <laughs> 리뷰, 리뷰 컨, 오, 십일. 근데 확실히 갑자기 에이치피, 에이치피를 채울 수 있으니까 그게 좀 좋은 것 같네요. 자, 이제, 이제는 오늘은, 오늘도 다섯 판까지만 해볼게요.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한 번은 팽한테, 그리고 한 번은 이 스파이크가 하는 건데, 아니, 두, 네 번은 스파이크가 하는 건데, 뭐 그래도 되겠죠? <laughs> 근데 확실히 커브가 없을 때랑 있을 때랑 맞는 게 너무 다르네요. 진짜 옛날에는 그냥 커브 있으면 벽도, 벽도 그냥 오! 오! 와, 방금은 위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여기서 탁. 아, 이거 좋네요. 위험할 때 딱, 오! 위험할 때 써주는, 위험할 때 써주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오늘 가젯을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요. 가젯, 아, 뭐, 진짜, 아이고, 진짜 이제는 뭐 쓸 데가 없네요. <laughs> 와, 지금 여기 엠지티에 엠지티 비비검, 비비검까지 있네요. 에, 비비는 제잖아요. 오케이, 자, 여기서 이렇게 예측 실패. 저걸 또 맞네요. 어, 요렇게 회복하면서, 와, 저렇게 앞에 깔아놓으면, 어, 아이고, 앞에 깔아놓으면 이제 그 회복을 하면서 앞으로 가니까 이거 그러면 그거랑 잘 맞겠는데요. 이거는 그 하이퍼 차지랑 잘 맞겠는데요. 오케이. 근데 확실히 제가 좀 잘하는 것도 <laughs> 오! 까야지! 까야지! 못 넣었습니다. 아이고, 진짜 못 넣은 것 같네요. 그렇지. 자, 이제 세 번째 판 마무리했고요. 자, 그러면 계속 해야 됩니다. 이걸로. 오늘 전설 스타드롭에서 얻은 거니까 이걸 꼭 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저가, 제가 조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걸로. 왜냐면, 아니 근데 전설 스타드롭이 나온 것부터가 너무 신기합니다. 아직도 신기해요 지금. 어? 아직도 신기해요 지금. 와, 저게 어떻게 나왔지? 어, 아직도 감이 안 잡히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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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어, 오! 가자요. 아이고.
이건 조금 안 좋았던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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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탁, 멈춰. 어? 뭐죠? 아, 저, 저 사람도 저거 있나 보다. <laughs> 진짜 잘 맞추네요. 딱, 딱. <laughs> 오케이. 이게 바로 요렇게 한번. 오케이. 저기까지 탁, 탁. 오, 오케이. 오, 위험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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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아니, 이거 저건 너무하잖아요. 막아야죠. 안 돼. 진짜 안 돼요. 오, 언더독! 나이스. 언더독은, 언더독이 나오면 이제 그 언더독 시스템이 발동되면서 이제 트로피가 안 깎이게 됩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나와준 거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서 이겼다면 더블이 아닌 십사 트로피를 얻을 수 있었는데, 오! 깜짝이야. <laughs> 저도 한복 맨디 빠르게 하고 싶은데 저는 지금 가장 해야 되는 게 부계정에서 뭘 사냐. <laughs> 부계정도 블링이 오천 개가 넘거든요. 근데 뭘 사는 게 지금 고민이에요. 여기서 탁, 탁, 탁. 오세요. 오세요. 쏘아요. 쏴요. 쏘세요. 오케이. 자, 여기서 탁, 탁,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떡하죠? 지금 뚫렸는데요, 모두 다. 어? 오케이. 여기서 한번 탁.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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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때려. <laughs> 지금 진짜 너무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방금 실수 좋았네요. 그래서 탁, 탁. 오! 많이 옵니다. 잡고, 오케이. 레온 패스. <laughs> 자, 갑시다. 요건 내가 해줄게.
자, 지금 저긴 안 되는데 지금. 제발. 탁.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에이치피를 채우면서 상대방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케이. 탁. 탁. 어. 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탁, 한 대, 탁, 넣어야지, 넣어야지, 그렇지. 이십 초 남기고 살았네요. 와, 진짜 너무 살았습니다. 오. 자, 쏘세요, 쏘세요. 오, 꼭. 오케이. 자, 여기서 에이치피 채우면서 함께 탁. 그렇지. 하하하. 박수. 아, 너무 좋네요. 자, 두 번째 스타드로 가겠습니다. 이번에 설마 되겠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레어, 뭐, 전설이 나왔으니까 레어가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자, 오늘 막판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전설 스타드롭이 나올 거라고는 진짜 예상을 못했어요. 진짜 예상을 전혀 못했기 때문에 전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찍는 겁니다. 사실 그냥 아무거나 찍으려 했어요. <laughs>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저는 아무거나 찍으려 했어요. 그냥 뭔가 찍기에 좋은 것 같으면 찍으려 했는데 그냥 이게 나와버리네요. 자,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아, 어? 어? 미코야? 요렇게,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탁, 요렇게, 요렇게 하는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럼. 우와, 벽, 오케이, 가자. 오케이, 저를 이렇게 한 번 더 <laughs> 이런 플레이가 아주 가능하기 때문에, 와, 이것도 근데 나쁘진 않아요. 어, 골. 근데 이렇게 한 번 하고 궁 다시 채운 다음에 다시 궁 쓰는 거, 그니까 공궁 공 공에 공수궁 공수궁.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그냥 가도 되죠. 오케이. <laughs> 아예 에이치피가 달질 않았네요. 여기서 이렇게 요런 요런 플레이, 요런 플레이. 오케이, 요거 나이스죠.
이렇게. 아이고, 팍. 아, 어, 이거 어떡하죠, 지금? 어, 이거, 어, 오케이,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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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대로 쳐야 됐는데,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런 플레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그냥, 그냥 A, 무한 에이치피. 무한 에이치피를 할 수 있고요. <laughs> 갑자기 또 이상한 목소리로 갑자기 <laughs> 아주 이상한 목소리로 했고요. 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오케이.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여기서 궁슈 골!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아무것도 없으려 했다가 갑자기 갑자기 뽑게 되어서 아주 좋은데요. 근데 전설 스타로까지 뽑았으니까 좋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바.